접었던 날개 활짝 펴리라. 힘껏 날아가리라. 언 쏜다.
살아보니 최고다 예천. 내 고향 예천.
하고파 그대 품에 안기고 싶어. 살랑살랑이가 되어서 날아와줘요. 내 사랑 간나비사랑 당신의 사랑에 너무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줘.
이렇게 됐습니다. 자, 반년 일 년은 홍보대 나래적이.
어, 우리 농촌은 지금 참 일 년 동안 땀 흘리고 참 농사 지은, 요즘은 또 집도 거다야 됩니다. 그리고 우리 또 안어른들은 김장 담그고 이제 매주 보건소, 그 다음에 또 주민들 중에서 앞장서신 분들, 이렇게 세 군데 다 하는 거 아닙니다. 십이 개 읍면 중에서 유일하게 감천면만 지금 하고 있어요. 감천에 이렇게 해보기 효과가 좋은데 이제는 보면 십이 개 읍면 다 하도록 왜 예산 좀 더. 주민들하고 서로 대화하고 이래 어울릴 기회도 많아지죠. 네. 그래서 들을 가지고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좋은 사업 추진해 주신 어, 감독 의원님 고맙습니다.
앞으로도 이 사업, 그래서 저는 경로당 다니면서 늘 인사드렸잖아요. 어른들 백이십까지 가보.
의장님을 역임하신 조경섭 전 의장님, 가족 오셨던 초대 위원장이신 이하섭 위원장님, 이대 바쁜 영령에도 틈틈이 배워오신 체조와 노래 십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그중 천이백칠십육 명, 내년에는 벌써 사업 신청이 이십 로고 아래 예천군 보건소 윤기희 소장님, 건강하고 행복한 웃음이 가득할 때까지 열심히 노력.